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몸은 법의 그릇이다. 그릇이 온전해야 지혜도 머문다. 우리 몸은 수행의 터전입니다. 몸이 무너지면 마음이 흐려지고 마음이 흐려지면 지혜의 빛도 약해집니다. 그래서 불가에서는 신심불이, 몸과 마음은 둘이 아님을 강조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건강을 돌보는 일은 단순한 생활이 아니라 곧 수행입니다. 아침에 삼배를 올리며 잠깐의 호흡을 느끼고 햇살 아래 천천히 걷는 것도 행선이며 따뜻한 차를 마시며 마음을 고요히 하는 것도 차선입니다. 이런 작은 일상 하나하나가 모두 부처님 가르침을 실천하는 생활선입니다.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음이 평온하면 병도 평온해진다. 걱정을 줄이고 남과 비교하려는 마음을 놓아버리고 오늘 하루를 감사히 바라보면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숨이 깊어지고 어깨가 풀리고 우리 몸속 기운이 조용히 일어납니다. 지금 이 순간 한 호흡을 길게 들이쉬고 내쉬며 이렇게 마음속으로 발원해 보십시오. 오늘도 내 몸을 법기로 삼아 청정한 마음을 지키겠습니다. 이 짧은 발원이 당신의 수행을 지키고 당신의 건강을 지키고 당신의 행복을 지켜줍니다. 오늘도 부처님 가피가 당신의 몸과 마음에 함께하길 바랍니다.